소니 WF-1000X 마크4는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안녕하세요, 아레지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시던 소니 WF-1000X 마크4 리뷰입니다. 소니 코리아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정가로 출시해버려서 지금 난리가 났죠. 기본적인 내용은 이미 다들 잘 아실 테니까 잡설은 생략하고요. 오늘 리뷰는 분량이 좀 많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죠. 제일 먼저 봐야 될 건 역시 노이즈 캔슬링 성능입니다. 차음성에 관련해서 상당히 중요한 세 가지 변경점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기본 ear tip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차음성에 최적화된 신형 ear tip을 기본으로 제공하는데요. 모양도 좀 더 네모지게 바뀌어서 폼이 귓구멍을 막는 깊이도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물리적인 차음성이 좋아졌죠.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칩셋도 QN1E에서 V1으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당연히 QN1E보다 성능은 좋아지고 전력 효율은 더 높아졌죠. 덕분에 사용시간 스펙이 노이즈 cancelling을 켠 상태에서 8시간으로 2시간이나 더 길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게 마이크 설계도 여러모로 바뀌었습니다. 일단 마이크들이 기존에 쓰던 콘덴서 마이크보다 음질적으로 더 유리한 MEMS 마이크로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고요. inner 마이크 위치가 기존 모델은 이어폰 housing 외부 소리를 픽업하는 위치였죠. 그 inner 마이크가 이제 housing 안쪽으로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이게 사실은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에서 inner 마이크가 원래 있어야 할 정상적인 위치죠. inner 마이크 설계 개선 덕분에 이어폰 착용 테스트 기능도 새롭게 지원합니다. 소니는 ear tip 사이즈를 바꿔가면서 테스트해 볼 수 있도록 기능을 세분화한 점도 재밌네요. 실제 차음 성능을 이전 모델하고 비교해보면요. 기본 ear tip이 바뀐 덕분에 물리적 차음성부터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특히 고역에서 차음성이 15dB 이상 좋아졌죠. 덕분에 노이즈 캔슬링 성능도 4세대가 전 대역에 걸쳐서 전부 앞섭니다. ANC 성능이 발휘되는 3kHz 이하 영역은 V1 칩셋 덕분이고요. 그 위로 고음 대역도 새로운 ear tip 덕분에 차음성이 좋죠. 심지어는 소니 WH-1000X 마크4 헤드폰하고 비교해도 차음성 수준이 비슷합니다. 엔진 소리에 해당하는 저음은 WH 헤드폰이 좀 더 차음을 잘 해주긴 하는데요. 생활 소음에 해당하는 중음 대역은 WF 이어폰이 확실히 더 앞서죠. 그래서 서로 잘 차단하는 소음의 성격은 다르긴 한데요. 전체적인 성능으로 보면 거의 동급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바람소리 감소 모드도 좀 더 스마트하게 바뀌었는데요. WF 마크4는 바람소리 감소 모드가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바람소리 감소 상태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바람이 세게 들어온다고 판단될 경우에만 바람소리를 줄이는 거죠. 원래 바람소리 감소 모드가 동작할 때는 기본적인 노캔 성능이 약간 저하되는데요. WF-M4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는 스마트한 설계를 보여주네요. 하나 주의할 점은 ear tip인데요. 일반적인 실리콘 ear tip으로 바꿔서 측정해보니까 차음성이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WF 마크4는 차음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아예 처음부터 폼 tip에 최적화시킨 겁니다. 유지비를 아끼겠다고 실리콘 ear tip으로 바꿔버리면 성능 저하를 약간 감수해야 되는 점을 참고하세요.
한편으로 주변 소리 듣기 성능도 많이 발전했는데요. 마크3는 고음이 과하게 떨어져서 소리가 좀 어둡게 느껴지는 약점이 있었습니다. 마크4에서는 고음이 확실히 개선된 게 보이죠. WH 헤드폰하고 비교해봐도 WF 이어폰이 전체적으로 훨씬 좋죠. 특히 중고음 대역에서 훨씬 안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전 모델들하고 마찬가지로 주변 소리는 총 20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요. 20단계 중에서 제일 높은 20이 실제 소리하고 제일 가깝게 들리는 기본 상태입니다. 단계를 낮출수록 저음에서 노이즈 cancelling이 적용돼서 차음성이 좋아지는데요. 그래서 주변 소리 단계를 낮춰도 소리 인식에 문제가 없도록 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목소리 집중 모드도 선택할 수 있죠. 이렇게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세분화되어 있는 이유는 소니의 특기인 적응형 사운드 제어 기능을 위해서입니다. 상황과 위치를 인식해서 차음 수준을 자동으로 최적화시켜주는 스마트한 기능이죠. WF 4세대는 WH 헤드폰이 원래 지원하던 Speak to Chat 기능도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버튼을 손으로 조작할 필요 없이 그냥 목소리를 내는 동안에만 자동으로 주변 소리 모드로 바꿔주는 편리한 기능이죠. 지금부터 실제 소음 제어 성능을 측정 장비로 녹음해서 소니 예전 모델들하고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F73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8. Final call for Qantas flight QF73 to San Francisco, now in its final stage of boarding through gate 8.
이제 사운드를 살펴보죠. 일단 드라이버는 예전하고 동일하게 6mm 구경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쓰는데요. 물론 구경만 같고 광대역 재생을 위해서 새롭게 개발된 신형 드라이버입니다. 그리고 이제 소니 무선 이어폰 중에서는 최초로 ldac 코덱도 지원하죠. 예전부터 매니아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렸던 코덱입니다. WF 마크3하고 주파수 응답을 비교해보면요. 소리가 전체적으로 좀 더 flat해진 인상이죠. 중고음은 기본 특성은 비슷한데 실제로 들어보면 마크4가 좀 더 안정적이고 부드럽게 바뀌었네요. 실제로 귀로 들어보면 예전에 느껴지던 묘하게 어두우면서도 거친 느낌이 상당히 개선됐습니다.
WH-1000X 마크4 헤드폰하고도 주파수 응답을 한번 비교해보죠. WF-1000X 마크4 이어폰이 전체적으로 주파수 응답이 한결 안정적인 게 더 확실하게 보입니다. 실제로 귀로 들어봐도 기본 사운드 튜닝은 WF 4세대 이어폰이 거친 느낌이 싹 사라져서 듣기가 훨씬 편하네요. 지금부터 실제 사운드를 측정 장비로 녹음해서 소니 예전 모델들하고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WF 마크4가 소음 제어 기능을 다 끄면 소리가 약간 바뀌긴 하는데요. 저음 양만 살짝 차이가 납니다. 귀로 듣기에는 거의 차이가 없는 무시할 만한 수준이네요. 왜율은 소음 제어 기능을 켰을 때 저음에서 개선이 보이긴 하는데요. 어차피 0.1%에서 0.01%로 개선되는 차이라서 귀로는 거의 느끼기 힘듭니다. 한편으로 중음 대역에서 왜율이 튀는 지점이 보이죠. 측정되는 왜율 수치에 비해서는 주파수 응답에는 영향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귀로 들을 때는 의외로 문제가 별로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물론 귀가 민감한 분들이라면 특정 상황에서 미세하게 거칠어지는 소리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전용 앱에서는 이전 모델들하고 마찬가지로 5밴드 이퀄라이저와 clear bass를 지원하는데요. 저음이 빵빵한 소리를 좋아하는 분들은 굳이 EQ를 건드릴 필요도 없이 기본 튜닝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하만 타겟스러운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본 preset 중에 treble 설정을 적용하면 딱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 저는 항상 그렇듯이 확산음장 기준으로 조절해 봤습니다. 실내에서 주로 듣거나 보컬이 쨍한 소리를 좋아하는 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EQ 값을 한번 적용해 보세요. 지금부터 제 추천 EQ 값에 따른 소리 차이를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다른 리뷰들에서는 잘 다루지 않는 코덱에 따른 소리 차이도 조사해봤는데요. 주파수 응답은 일단 가청 주파수 영역에서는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안드로이드 AAC 코덱에서 초고음이 약간 잘리는 특성이 보이긴 하는데요. 그렇게 잘려도 고음 한계가 17kHz나 돼서 귀로 느껴질 만한 차이는 아니네요. 왜율 특성도 별 차이가 없습니다. AAC 코덱이 저음에서 왜율이 저하되는 모습이 보이긴 한데요. 이것도 0.01%에서 0.1%로 올라가는 정도라서 귀로 느껴질 만한 차이는 아닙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차이를 보려면 가청 주파수 이상 초고주파수 영역을 확대해서 봐야 되는데요. LDAC에서 96kHz 샘플링 주파수가 적용되면 거의 48kHz까지 주파수 응답이 측정이 되더라고요. 물론 오디오 측정 장비란 게 일반적으로 초고음 대역은 제대로 측정이 안 되긴 한데요. 그래도 다른 코덱보다 LDAC이 초고음이 더 나오는 모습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선 이어폰도 초고음 대역폭이 여기까지 나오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요. 소니 WF-1000X 마크4가 LDAC 코덱을 의식해서 초고음 대역폭을 확실히 신경을 쓴 게 보이네요. 고해상도 upsampling 기능인 DSEE도 측정 데이터로 살펴보면요. 가청 주파수 내에서는 LDAC 코덱하고 마찬가지로 별다른 차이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DSEE도 실제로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 초고주파 대역을 확대해서 보면요. 음원 자체 대역폭이 20kHz로 제한될 때 DSEE가 30kHz까지 배음을 확장시켜 주는 게 보이죠. 물론 LDAC 코덱에서 샘플링 주파수가 48kHz를 초과할 때는 DSEE 기능을 켜도 무시됩니다. 사실 저는 LDAC이나 DSEE 같은 요소들이 실제로 귀로 느껴지는 장점이 있느냐에 대해서는 좀 회의적이긴 한데요. LDAC이나 DSEE를 쓰면 초고음이 아주 미묘하게 밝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그냥 EQ로 16kHz 초고음 밴드를 한 칸만 올려도 실제로 체감되는 효과는 훨씬 더 크고요. 배터리 효율을 생각하면 특히나 custom EQ가 훨씬 효율적이죠. 물론 실제로 귀로 차이가 느껴지지 않더라도 내가 더 좋은 음질로 쓴다는 심리적인 만족감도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아예 없어서 못 쓰는 거하고 있는데 안 쓰는 거하고는 기분 차이가 분명하게 나죠. 그래서 LDAC이나 DSEE 같이 다른 제품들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고급 기능을 넣어준 점 자체는 얼마든지 환영하고 싶네요. 이제 연결성 관련 측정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delay는 코덱 상관없이 200ms 후반대 정도로 측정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WH 4세대 헤드폰하고 비교해도 크게 차이가 없네요. LDAC 코덱을 써도 delay가 별로 증가되지 않는 점도 포인트입니다. 한편으로 무선 신호 강도는 확실하게 개선되었는데요. 예전 모델까지는 끊김에 관련해서 썩 좋은 소리는 못 들었죠. 반면에 이번 4세대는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LDAC으로 쓸 때는 강제로 bitrate를 올리면 끊김이 상당히 심해져서 실사용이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LDAC 코덱을 지원하기는 해도 실질적으로는 반쪽짜리라는 느낌이 좀 있네요.
통화 품질은 beamforming 마이크에 골전도 센서까지 추가돼서 설계가 상당히 개선됐는데요. 실제로 소음 환경에서 써보니까 목소리가 기계음처럼 좀 변조돼서 들리더라고요. 이전 모델보다 통화 품질이 나아지긴 했는데 거기서 만족하기엔 기준이 좀 낮죠. 지금부터 통화 품질을 녹음해서 이전 1000X 모델들하고 비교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소니 WF-1000XM4는 beamforming 마이크에 골전도 센서까지 추가해서 설계가 많이 개선됐습니다. 물론 예전 3세대 모델도 조용한 곳에서는 통화 품질이 충분히 좋죠. 참고로 WH-1000X 마크4 헤드폰은 통화에 마이크를 총 5개나 사용합니다. 소니 WF-1000X 마크4는 설계가 개선된 거에 비해서는 소음 환경에서 통화 품질이 좋지는 못하네요. 3세대 모델보다 발전한 건 맞지만 애초에 3세대 모델이 워낙 통화 품질이 떨어지는 편이죠. 이어폰들에 비해 WH 헤드폰은 마이크를 5개나 사용하는 덕분에 소음 환경에서도 통화가 잘 됩니다.
디자인은 이미 다들 잘 아실 테니까 중요한 포인트 위주로만 빠르게 살펴볼게요. 일단 유닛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죠. 드디어 핸즈프리스러운 툭튀 디자인을 버리고 평범한 동그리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이번에 소니가 마감을 정말 잘 뽑았는데요. 무광으로 상당히 고급스럽게 마감했습니다. 촉감도 좋은데 지문도 잘 안 묻어서 실용적이기까지 하네요. 게다가 플래티넘 실버 컬러는 마감이 부드러운 모래 같은 느낌이 나서 확실히 더 신경 쓴 티가 납니다. 한편으로 이어폰 유닛 크기는 좀 큰 편인데요. 아래쪽에 높이가 낮은 부분이 귀 안쪽 공간으로 쏙 들어가면서 귀에 단단하게 안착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wingtip이 없이도 이어폰 유닛을 잘 지탱해 주네요. 여기에 더해서 이제는 IPX4 생활 방수도 지원돼서 운동할 때 쓰기에도 나름 괜찮습니다. 다만 오래 착용할 때는 압박감이 좀 느껴지는 약점이 있네요. 귀가 작은 분들이 쓰기에도 좀 불리한 설계입니다. 다행히 마이크 장식 부분은 실제로 착용하면 상당히 바깥쪽이라서 의외로 착용감에는 영향이 없더라고요. 케이스는 예전하고 비교하면 엄청나게 작아졌는데요. 휴대성이 드디어 업계 평균 수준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렇게 작아지면서도 이제는 Qi 무선 충전도 지원해서 편의성도 오히려 더 좋아졌네요. 대신에 원래 있던 NFC 태그 기능은 빠졌습니다. 유닛 단독 재생시간 스펙은 노캔을 켠 상태에선 8시간이고요. 노캔을 끄면 무려 12시간이나 쓸 수 있습니다. 유닛이 좀 커도 사용시간이 길어서 용서가 좀 되네요. 케이스 포함 총 사용시간은 노캔을 켰을 때 최대 24시간입니다. 이전 모델보다 케이스 크기가 훨씬 줄어들면서도 총 사용시간은 비슷하게 맞췄네요. Ear tip은 이제 noise isolation ear tip 한 가지 종류만 제공하는데요. 예전 Triple Comfort ear tip하고 구조가 비슷하면서도 일반적인 폼 팁에 좀 더 가까워졌습니다. 폼 소재 느낌도 이전보다 조직이 더 세밀해지고 부드러운 메모리 폼 타입으로 바뀌었네요. 물론 ear tip 안쪽에 비어있는 공간 덕분에 귀에 착용했을 때 압박감이 적은 장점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본 폼 팁 중에서는 가장 진보된 설계를 가졌네요.
그런데 문제는 폼 팁은 아무리 잘 만들어도 결국은 소모품입니다. 이제는 실리콘 ear tip을 기본으로 제공하지도 않죠. 그렇다고 실리콘 ear tip을 따로 사서 쓰자니 아까 보여드린 대로 차음성이 약간 저하됩니다. 폼 팁은 아무리 잘 써도 두세 달이 한계라서 지속적으로 유지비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단점 때문에 보통은 순정 ear tip으로 폼 팁만 제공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소니 WF-1000X 마크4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음성을 가장 우선시한 셈이죠. 이 부분은 유저 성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좀 갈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리뷰를 마무리하면서 총평을 하자면요. 소니 WF-1000X 마크4는 통화 품질 빼고는 현재 시점에서 확실히 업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갖춘 제품입니다. 노이즈 캔슬링 성능은 폼 팁만 제공한다는 대가를 치르는 대신에 체감적으로 엄청나게 좋아졌고요. 사운드 튜닝도 역대 1000X 헤드폰 이어폰 통틀어서 가장 좋다고 평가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custom EQ, LDAC, DSEE 같이 매니아 유저분들이 좋아하는 기능들까지도 낭낭하게 챙겨줬죠. 종합적으로는 그동안 유저분들이 원했던 부분들을 대부분 잘 반영해준 셈입니다. 소니 WF-1000X 이어폰 시리즈가 그동안 소니 입장에서는 참 알던 사랑니 같은 존재였는데요. 이제는 업계 최고 수준이라는 표현을 당당하게 써도 되지 않나 싶네요. 다만 통화 품질 하나만큼은 알던 사랑니를 빼고 남은 자리 같은 느낌으로 아직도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통화 품질 관련 설계 자체는 나쁘지 않으니까 펌웨어 업데이트로 개선될 여지가 충분히 있죠. 한편으로 소니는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구분 없이 앱을 지원하는 호환성도 상당한 장점이죠. 원래부터 괜찮았던 호환성에 더해서 이제는 성능까지 좋아져서 확실히 경쟁사들을 긴장시킬 만한 경쟁력을 갖추었습니다. 결정적으로 우리나라 정식 출시 가격도 전 세계에서 제일 저렴하게 아주 공격적으로 책정했죠. 미국 출시 가격이 279.99달러라서 원래는 단순 환율 계산으로 30만원 초반대 출시가 유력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나라에서 이전 모델하고 똑같이 20만원대로 맞춰서 출시했죠. 이러니 난리가 안 날 수가 없습니다. 한동안 이어폰 신제품 출시가 뜸했던 소니 코리아에서 정말 사활을 걸고 있다는 의지가 팍팍 느껴지네요. 이번 리뷰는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추후에 여유가 있을 때 소니와 타사 제품들을 측정 데이터로 비교해볼 생각입니다. 다음 리뷰를 놓치지 않고 보고 싶으시면 채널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이상 아레지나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